슬라이스. 와. 와, 진짜 이게 진짜 페더러 슬라이스다. 와. 와.
슬라이스의 개념도 아예 바뀌었어요.
펀치.
네.
Punch the ball. And we don't cut it like this. We punch it, okay?
펀치.
보통 이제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라고 하잖아요.
네.
페더러는 그냥 임팩트에 이렇게 때리더라고요.
네.
내가 알던 슬라이스랑 좀 다른.
근데 너무 쉬워 보여가지고.
네. 여기서 임팩트를 땅 때려가지고 저희가 끌고 가는 것보다 쭉 타고 가더라고요.
와우. 와우. 와.
저 한번 해볼게요. 저도 그날 유독 충격적이었던 게 슬라이스거든요.
페더러가 좀 다르게 슬라이스를 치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렇게 땅땅 때리는 슬라이스인지는 처음 알았어요.
네.
페더러가 하는 슬라이스를 <laughs> 한번 처음 해볼게요. 둘, 슬라이스를 이렇게 돌려 나오거든요, 살짝.
펀치.
그래서 이렇게 펀치 나기가 힘들어요. 페더러가 했을 때는 당겼다가 그냥 찍었단 말이에요. 그냥 백발리 하듯이 쭉 당겼는데 더 당기더라고요, 여기서.
오케이. 네. 아.
결국 여기서 옆면을 약간 때려주는 느낌? 둘, 셋, 오케이. 당겼다가 셋, 오케이. 오, 당겼다가 셋, 오케이.
오.
그쵸. 지금 느낌 좋다. 딱, 오케이.
오.
당겼다가 오케이. 좋아요.
펀치. 컷하지 말고.
더 당겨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더 당겼다가, 그치. 당기고, 그쵸.
펀치.
쭉 당겼다가, 오케이. 지금 약간 아직은 약간 이렇게 태우는 느낌이야, 아직. 공이 얹는 느낌? 쭉 들었다가 이렇게 찍어줘야 돼요.
아, 오케이.
밑으로.
오, 잘하시는데?
<laughs> 다시 해볼게요. 쭉 당기고, 그쵸. 오케이. 지금 좋았다. 둘, 땅, 오케이. 들고 눌러. 그쵸.
아, 지금도 약간 태우죠?
네. 높은 거 한번 쳐보세요. 높은 거. 더 뺐다가 찍어. 그치. 다시 오케이. 더 뺐다가 찍어. 오케이.
아.
다시 올라오는 거 쳐야 돼. 올라오는 거. 그치. 지금보다 더 강하게 빼야 돼. 공을 위에서 땅 눌러야 되는데 지금 아직은 이게 타요.
네.
그래서 지금 움직임이 약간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딱 끊겨야 돼. 치고 딱 멈춰보세요. 치고 스톱. 그치. 그런 느낌으로 조금만 더 헤드 들면 될 것 같아요. 더. 그렇지. 그거 방금 약간 찍는 느낌 나죠?
아.
네, 그 느낌이 좋은 거예요.
네.
그 느낌이.
아, 오케이.
치고 스톱.
그치. 딱 스톱할게요. 계속 쭉 당겼다가 딱, 그쵸? 너무 앞에서 칠라 그래요. 이렇게 눌렸다가 옆에서 쳐야 돼.
아,
옆에서 딱 여기까지만, 임팩트까지만 딱 라켓이 나간다 생각하고 이 이상 안 가려고 해보세요. 찍어! 딱! 그렇죠. 둘, 그치.
아, 어렵다.
들었다가 임팩트, 들었다가 임팩트.
오, 오,
저도 그때 좀 충격적이었던 게 그냥 찍어버리더라고요. 저희가 평소에 하던 슬라이스는 이거, 페더러가 하는 슬라이스는 약간 여기서 찍는 거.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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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여기까지 그냥 완전 어깨를 탁 집어넣어야 돼.
오.
집어넣어서 옆을 그냥 이렇게 땅 때려듯이.
아, 오케이.
그렇죠?
아, 근데 펀치를 하려니까 힘이 들어가는데 괜찮아요?
네. 손의 힘을 딱 잡아준다는 느낌만 들면 되는데 여기에 힘을 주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아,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임팩트 때 여기까지 그냥 손목을 힘을 뺐다가 임팩트에 딱 잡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준비, 스톱! 그쵸? 이렇게 옆으로 쏠리기보다는 땅 이렇게 때리면서 앞으로 쏠려야 돼. 위에서 땅! 그치? 오, 지금!
어.
오케이. 들었다가 오케이. 오, 지금 좋다. 빼고 땅! 오케이.
아니, 원래 하던 슬라이스가 쭉 타고 올라가는 그런 슬라이스였는데 이렇게 하려니까 이게 어렵네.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한 슬라이스는 공격보다는 쭉 깔아줘서 수비하거나 아니면 코스에다 그냥 밀어넣는 느낌이고, 페더러는 어쨌든 슬라이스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공격적으로 하는 슬라이스를 하다 보니까 개념이 살짝 다른 것 같아요.
네.
더 어렵긴 해요. 제가 쳐봐도.
조금만 더 해볼게요.
둘, 그쵸? 오케이.
한다.
위에서, 위에서. 그치? 제가 아까 약간 쳤던 슬라이스는 여기서 땅 이렇게 앞으로 쏠렸고, 지금 약간 치시는 슬라이스는 이게 옆으로 빠져요.
아, 네, 네. 아, 아.
그리면서 빠진단 말이에요. 그냥 여기서 버텨야 돼, 체중을.
버텨요.
네. 페더러가 몇 개 쳤을 때 오른발이 딱 이렇게 해서 왼발이 있는 게 몇 개 있었거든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좀 높았을 때 약간 얘가 자꾸 뜨더라고요, 보니까. 그 이유가 여기서 체중을 그냥 앞으로 쏠리면서 버티려고 하는 건데 딱 버티고 그냥 이렇게 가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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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니까 더 묵직하게 나가는 거예요. 이 리듬을 좀 더 쓰려면 이렇게 저희가 하던 슬라이스로 다지고 오른발을 딱 고정시켜 놓고 얘를 멈추려고 하면 오히려 면에 더 집중돼요.
네. 아, 오케이. 멈추려고.
네, 다시 둘, 셋, 오케이. 다시 둘, 오케이, 다시 들었다가 땅!
펀치!
오케이. 야구 개념이랑 좀 비슷해요. 야구도 엄청 이렇게 들었다가 이거에 딱 실으라고 하잖아요, 임팩트에.
네.
그거랑 슬라이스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들었다가 땅 가야 되는데 지금 보면 들락말락해요, 계속. 과감하게 뭐 이만큼을 더 들어도 되는데 요만큼만 들고 살짝만 더 뺐다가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들랑말랑해요? 아,
좀 과하게 빼보세요, 과하게.
오케이.
들고 눌러! 치!
와, 근데 내 힘을 너무 많이 주나 봐요.
전완근 아파요?
네.
이게 엘보 제대로 오겠는데, 잘못하면.
아, 이거 왔습니다. 엘보. 두세 달 전에 팔꿈치 마사지기 광고가 들어왔는데 와, 이거 효과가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핫서클 팔꿈치 마사지기. 일반 마사지기랑은 다르게 EMS 저주파와 에어 마사지, 온열 기능 세 가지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리모컨을 이용해서 그 물리치료실에서 받는 기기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엘보끼가 확실히 줄어들었어요. 제 채널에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신 분들을 한해서 11만 9,000원에 구매하시면 30일 동안 무료 체험할 수가 있어가지고 30일 뒤에 아, 난 이거 필요 없다 하시면은 환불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그리고 팔꿈치뿐만 아니라 손목 마사지기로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니 활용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고 휴대성도 좋기 때문에 그 강도가 15단계까지 와, 설정이 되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주파만 오는 게 아니라 에어 온열 기능까지 한 번에 다 작용이 하기 때문에 사용해보시고 판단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레슨 영상 함께 보시죠. 잠깐, 원래 슬라이스 한번 다시 해볼게요.
네, 원래 슬라이스 하면 둘, 오케이, 다시요. 둘, 오케이, 다시. 둘. 근데 지금 원래 슬라이스도 조금 더 무게감을 실을 수 있는데 뜨는 이유가 지금 보면 이렇게 하면서 뒤로 오는 체중이 너무 많아요.
아, 뒤로.
네, 왼발이 이렇게 이렇게 엇갈려 들어가면 좀 이렇게 무게가 실리거든요. 그러면서 체중이 앞으로 쏠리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는 약간 빠지는 거야. 그래서 붕 살짝 살짝 더 뜨는 느낌? 여기서 발만 교차돼도 더 밀어낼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오케이, 오케이.
체중 이동이 사실 뭐든 다 중요해요. 공격적으로 쭉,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체중 이동 쭉, 오케이, 다시 더 발 엇갈릴 정도로 체중 이동, 그렇지. 체중 이동 앞으로 쭉, 그렇지. 자꾸 원백처럼 돌려요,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슬라이스 자체는 들었다 그냥 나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약간 이렇게 돌렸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느낌이에요.
아, 저는 약간 그 롤링 하는 게 좀 임팩트가 더 잘 맞는 느낌. 그냥 찍으면은 임팩트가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네. 한번 해볼까요? 조금만.
네.
둘, 네, 다시 둘, 오케이, 다시 둘, 쭉, 오케이, 둘,
방금은 계속 롤링을 줬거든요.
네. 네.
타이밍이라든지 이게 익숙해져서 그런지.
더 쉬워요? 더 편한 거 하시는 게 사실 낫긴 해요. 페더러는 근데 좀 어렵긴 하네요.
<laughs>
몇 개는 따라할 수 있는데 쳐보면서 느낀 거는 다칠 수도 있겠다. 약간 잘못 딱 했다가 여기 나가기가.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이게 이 펀치하는 게 생각으로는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하니까 쉽지 않네요.
네. <laughs> 네. 절대 편하지 않은 건데.
아.
체중만 쭉, 그쵸. 오, 지금 좋다. 스윙, 그렇죠. 쭉, 그렇죠. 오케이. 쭉, 오케이. 좋다.